안녕하세요, 혜지입니다. 오늘은 제 경매 랜박으로 가져왔어요. 어, 일단은 만원부터 시작하고 쿨거가는 삼만 삼천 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삼만 삼천 원 해도 진짜로 이득이시여가지고 일단은 먼저 팔십 퍼센트가 블러거 wrapping지고요. 아홉 장 들어갑니다. 사이즈 큰 인스 두 장 또 들어가요. 사이즈 큰 인스 두 장 또 블러거고요. 또한님 거랑 아린달링님 출처죠. 이렇게 들어가고 <clears throat> wrapping지 보여드릴게요. 팔십 퍼센트가 블러거예요. 꽃무늬 좋아해서 꽃무늬 많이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빠르게 진행할게요. 출고가는 삼만 삼천 원이고 한 달 동안 뽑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봉투가 들어가는데요. 팝콘 봉투 두 장이랑 크라프트 봉투 두 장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금 날씨에 맞지는 않지만 핫팩을 넣어드렸어요. 이 어피치 핫팩 넣어드렸고 곧 겨울 되니까 겨울 때 쓰시라고 넣어드렸고, 그리고 올블러거 인스 열여덟 장이에요. 믹스 들어가고 또한님, 크림피치님, 두팔님, 뭐 등등등, 푸소녀님 등등등 다양하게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건 덤이 아닌데 어 그냥 이거는 잘못 쓴 거고, 이게 여러가지 인스들이랑 뭐 덤 뭐 이렇게 후진 떡매도 있고, 그리고 이건 제 소장용 떡매들이에요. 요 정도 두께 요 정도 진짜 많이 들어가죠. 요 정도. 음 이거는 제 소장용에서 빼어서 제가 보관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. 포장용품 보관을. 근데 좀 구겨, 구겨져 있는데 요, 이렇게 보이시죠? 구겨져 있는 거. 근데 쓰실 때는 크게 지장이 없으셔갖고 이게 블러거도 포함되어 있어서 진짜로 다 예쁜 거거든요. 블러거 포함되어 있고 지금 앞에 빈티지도 있고 진짜로 예쁩니다. 이게 좀 적게 보이는데 이거 진짜로 많거든요. 백 장 넘어요. 이거 원가 거의 사천 원에서 오천 원이고 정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일반 인맥이 들어가는데요. 제가 앞서 말했듯이 보관을 잘 못해요. 그래서 조금 꾸기, 조금 구겨짐이랑 어, 좀, 어, 뭐가 묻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쓰실 땐 지장이 없으세요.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어, 진짜 투명 비율이 거의 높고 팔십오 퍼센트가 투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크림피치님 피브이 디테컷이고 한 컷에서 두 컷 정도 들어갑니다. 아하, 한 패턴에서 두 패턴. <coughs> 그리고 도일리 페이퍼 요 정도 정말 소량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일반 네 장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키치랑 키치 스티커 요 정도 들어가고요. 어, 블루베리 보내받아요 한 세트, 베리님 출처죠. 김생님 출처요. 데일리 조선이요 한 세트, 페코짱에서 두 세트, 덤입니다. 이거는 키치 스티커 요 정도 들어가요. 좀 실감이 안 나실 텐데 진짜로 많이 들어가요. 요 정도. 제 떡매는 진짜로 그냥 제 소장용 그냥 책상에 있는 떡매 그냥 한 개 찝어가지고 넣어드린 거기 때문에 진짜로 만족하실 것 같고, 그러면 이거 경매 랜박은 마치도록 하고요. 쿨거가 삼만 삼천 원이고 원가는 거의 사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